무너지고 말았는데 오늘도 턴오버를 좀 줄일 필요가 있습니다.
함지훈 선수의 post up 밀고 들어가죠. 송영진과 대결 레이업 성공입니다. 정면 드라이브 돌파 역골 됐고요. 다시 한번 슛 함지훈. 함지훈 골밑 파고 들어갑니다. 골밑 성공이네요. 김정근, 함지훈
자, 파울밖에 안 나오거든요, 저러면.
밀고 들어갑니다.
그렇죠. 도와줘야 돼요.
자, 외곽 김정근의 석점 한번 돌파합니다. 흘러나갑니다. 자, 헤인즈의 슛 성공. 양동근, 함지훈 제끼고 슛 성공. 함지훈 선수가
자, 3쿼터에 무너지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요.
네.
상당히 신경을 많이 쓰고 나온 것 같아요.
함지훈 골밑 던스턴 석점 터집니다. 경기의 분수령이 될 수도 있어요. 사이드 중간에 2점 림 맞고 튀어나옵니다. 함지훈 제끼고 슛 성공. 박종천 안쪽에 함지훈, 박상우와 대결 1대1 돌파합니다. 훅슛 성공입니다. 그리고 주특기 아유 완전히 함지훈 선수가 뽑아냈고 슛! 지금 KT가 자유투 성공률은 약간 자, 안쪽으로 던스턴 함지훈의 좌중간에 뱅크샷!
인데요. 빨리빨리 만들어줘야 돼요.
김효범 안쪽에 함지훈 선수입니다. 함지훈 post up paint 안까지 파고 들어갑니다.
KT의 키는요, 송영진 선수입니다.
네.
송영진 선수가 디펜스와 오펜스에서 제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요.
함지훈! 양동근.
그렇죠. 이번 수비 하나가 중요해요.
네. 함지훈
KT로서는요, 버텨줘야 됩니다. 파울 없고요.
post up 슛! 네. 선수가 MVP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열심히 해주고 있어요.
동점이 돼. 김효범, 함지훈 post up paint 안까지 파고 들어가죠. 훅슛 성공! 네, 함지훈.
이쪽으로 몰리는 경향이 있어요.
예, 함지훈 middle line bank 슛 정확. 함지훈 정면. 자, 앞선에 김동욱. Shot clock 4초 파고들면서 자, 이거 보세요.
정말.
바운스 패스 함지훈 레이업 들어갑니다.
네, 그렇죠.
바운스 패스 함지훈. 자, 페인트 존에서 함지훈 오른손 레이업. 자, 기가 막힙니다. 양동근 외곽. 바운스 패스 함지훈 중거리 뱅크슛 정확합니다. 바운스 패스 함지훈 다시 내주고 석점 박종천.
아, 이거 찬스.
석점.
시도 빼줍니다. 함지훈이 공 이어받고 올라갑니다. 함지훈의 양동근, 함지훈, 천대현이 들어와 있고요. 김동우와 브라이언 던스턴, 함지훈 형진이 맞고요. 외곽으로 다시 함지훈에게 볼 연결. 두 사람 사이 던스턴에게 그대로 넘겨줘서 득점 인정됩니다. 빼주고 코너로 빠르게 돌립니다.
송영희 선수가 어떻게 수비를 하나 한번 볼까요?
함지훈 득점, 상대 반칙.
함지훈의 추가 자유투까지 양동근이 뛰고 안쪽에 천대현, 함지훈에게 연결. 던스턴, 함지훈 득점. 박종찬, 함지훈, 존슨이 밀어냅니다만 훅슛 득점입니다.
이 집중되면서 실책이 나오면서 경기의 흐름, 기 자체가.
정면 안쪽 함지훈, 딕슨을 가볍게 따돌리고 올라갑니다. 골밑 돌아서면서 득점입니다.
동작에서도 상당히 기동력이 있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는데요.
네.
함지훈의 post up 박광재가 막아서고 있습니다. 스피닝 이후에 올라갑니다. 반칙 함지훈 선수입니다. 자, 득점 부분을 시키는 선수들 아니겠습니까?
네, 잠깐만 타이밍이 안 좋아도 이렇게 블럭을 당하고
던스턴의 훅슛 픽 박광재 선수와 아주 치열한 골밑 몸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 함지훈 post up 들어갑니다. 뜹니다. 득점! 양동근 길게 빼줍니다. 골 밑에서 함지훈의 reverse layup 들어가네요.
말아야 돼요.
그렇군요. 함지훈이 다가오면서 쏩니다.
돼요.
예.
선수의 이제 공격 옵션이 상당히 저렇게 중간 동작이 필요합니다.
함지훈의 훅슛이 실패. 다시 공격 리바운드 잡고 다시 뜹니다. 블락에 막혔어요. 반칙.
예. 함지훈의 중거리 뱅크슛 성공. 박지현 좌중간 중간에 블락슛 걸립니다. 던스턴.
자, 이게 빌미가 될 수 있거든요.
네, 김정근 그대로 레이업. 아하, 그러나 함지훈 성공. 와, 천대현, 함지훈 성공. 이제 올해 정말 챈들러가 빛을 발하고 있네요.
슛이거든요.
던스턴 덩크 점점 꼬여가는 거죠.
그렇습니다.
함지훈 올려줬고요. 던스턴 덩크.
자, 함지훈의 post up 이승준 상대로 함지훈, 자, 골밑 들어가죠.
네, 스물스물.
함지훈.
자, 한번 더.
다시 한번 함지훈이죠.
네.
이승준 상대로 밀고 들어가면서 너무 쉽게 뚫리죠.
아하, 이것은.
함지훈의 점수입니다. 모비스에게 기회입니다. 공격 3명, 수비 3명 내주고 함지훈 들어갑니다.
아.
이게 되겠고요. 좌중간 함지훈. 함지훈 파고들면서 인사이드 좋아요. 에런 헤인즈. 52대 52 alley-oop 로페스 함지훈
김동욱이 또 함지훈을 잘 맞잖아요. 아, 그런데.
바스켓 카운트.
아, 그렇다.
예, 함지훈의
다시 한번 던집니다. 에어 볼. 자, 골밑 함지훈.
아, 이건 함지훈이.
양동근.
자, 너무 시간을 끄네요. 지금 shot clock이
예. 자, 밀고 들어가면서 훅슛 득점.
아, 강해요.
함고들죠 헤인즈.
아, block shot이고요.
자, 멋진 김주성. 골밑 득점 함지훈.
아, 함지훈이죠, 이게요.
다시 안쪽 보고 있습니다. 짧게 내주고 리버스 함지훈의 득점입니다.
네.
다시 빠르게 양동근이 넘어왔습니다. 함지훈 골 밑에서. 자, 반대편 던스톤 마무리.
아, 지금은 함지훈이 정말 잘 봐줬.
동근 빠르게 함지훈 골밑 득점.
아, 좋아요. 아, 이것은, 예.
뱅크샷 득점은 함지훈입니다.
2대2입니다. 던스턴 안쪽으로 함지훈 올라갑니다.
자유투 1 열망이 더 강하다고 하던데요. 자유투 두 개를 모두 해요.
일단은 그 포스트에 볼이 저런 식으로 들어가줘야죠.
그렇군요. 그대로 함지훈, 김효범. 다시 안쪽에 함지훈. 자, 김효범 오픈 석점. 첫 번째 게임 반칙이었고 양동근 안쪽으로 찔러주고 함지훈 인사이드 득점. 헤인즈에게 안쪽에 함지훈. 헤인즈에게 전달됐습니다. 헤인즈가 뜹니다. 득점! 대현 shot clock 쫓겨갑니다. 다가오면서 함지훈 1초 남겨두고 던집니다. 들어가네요. 점프슛 정확합니다. 함지훈 떨어졌습니다. 속공 기회. 헤인즈 두 명 사이에서 안쪽으로 함지훈의 reverse layup 성공.
스가 조금씩 추격에 지금 발판을 마련하는데요.
함지훈 좁은 공간 자유투 2분.
수비 리바운드에 참가를 해야 돼요.
예. 함지훈의 post up 공을 돌아서 인사이드 공격 성공. 자, 함지훈이 볼을 뺏어냈습니다. 직접 달립니다. 인사이드에서 뜹니다. 득점!
때문에 상당히 그 경기를 어렵게 풀어가고 있는데요.
함지훈이 던집니다. 들어가네요. 함지훈 페인트 존에서 올라갑니다. 들어가네요. 한 점 차. 다시 석점차. 함지훈 외곽에서 동점을 노립니다. 들어갔어요. 중간 김효범 석점 짧았고 공격 리바운드 함지훈 reverse layup 성공. 바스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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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운트 함지훈. 아, 유재학 감독이 박수로 또 환호를 해주겠습니다. 추가 자유투까지 성공.
아, 조금씩 짧아요. 짧아요.
네.
자, 놓쳤어요.
자, 커트 플레이 슛 들어갑니다. 다시 외곽에 김동우. 자, 골 밑에 함지훈에게 슛 성공입니다.
자, 좋은데요.
6차전 경기. 모비스가 오늘 이긴다면은 올 시즌 프로농구는 여기서 끝납니다. 골밑 성공입니다. 자, 골 밑에 함지훈. 자, 던스턴에게 던스턴 슛! 아, 양동근. 다시 함지훈에게.
자, 이제 공격이 이제 시작되죠.
자, 함지훈 외곽에 양동근의 석점 또 들어갑니다.
자, 또 깊숙했는데요. 그렇죠.
3득점. 좋은 팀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무서운 팀이에요. 자, 또 이제 함지훈 선수 이제 시작이 되는데요.
다시. 네, 또. 자, 이번엔 돌면서 골 밑에서 슛 바스켓 또 5.2개.
자, 뚫렸어요. 뚫렸어요. 지금은
아, 모비스가 우승을 한. 자, 골 밑에 함지훈 던스턴에게 던스턴의 슛 성공입니다. 다시 함지훈 post up입니다. 함지훈 들어가면서 슛 성공입니다.
그렇죠.
박정철 직접 슛 너걸. 함지훈 리바운드 속임 동작 슛. 아, 파울입니다. 한 예가 되겠습니다. 바스켓.
많은 그런 어떤 경기라고 볼 수 있어요.
네, 그리고
시가고 외곽이 이렇게 안 터지는데 간혹 간간히 그 전태풍 선수만 자, 득점.
네. 네. 흘러가면은 뭐 모비스의 승리가 오늘 경기는 굳혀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24초를 충분히 쓰고 있습니다.
그렇죠.
던스턴의 슛 성공입니다.
자, 지금도요. 그렇죠. 네요.
예.
지금 점차가 30점.
어떻게 보면 울산 모비스는 그 8등선을 넘었다고 보네요.
네. 또 반칙. 추승균 선수의 반칙입니다.
자, 바스켓 카운트예요.
이 경기는 챔피언전에서는 많이 나오는 그런 상황은 아닌데,
그렇죠. 아, 처음 나오는 였어요.
네.
그리고 또, 참 보기가 또 드물었어.
40점 차, 40점 차까지 벌어졌고, 지금 뭐 모비스 벤치에서는 선수들이 네, 프로농구 울산 모비스의 우승입니다.
예, 통합 우승입니다.
울산 모비스의 2009-2010 프로농구 우승.
우승 때랑은 어떻게 느낌이 좀 다르세요? 정규 시즌 우승 때랑 느낌이 다르세요?
정규 시즌 우승은 두 번 해봤는데 그때랑 느낌이 차이가 엄청 많이 나고 진짜 진정한 챔피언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드디어. 네.
그동안 가장 큰 고비의 순간이 있었다면 언젠가요?
고비의 순간이요?